달라이 라마가 예고한 삼 일 밤의 어둠은 단순한 비유가 아닙니다. 수세대에 걸쳐 전해 내려온 이 사건은 대한민국의 영적 각성의 이정표가 될 수 있습니다. 주변에서 이미 증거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기후변화, 정치적 불안정, 글로벌 위기. 왜 이러한 현상들이 지금 수렴하고 있을까요? 우리가 정말로 심오한 변화의 문턱에 서 있는 것일까요? 잠시 생각해 보세요. 만약 내일 대한민국이 완전한 어둠에 휩싸인다면 당신은 무엇을 가장 우선적으로 보호하고 싶으신가요? 달라이 라마는 이 어둠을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더 큰 빛을 위한 준비 단계로 받아들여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이 어두운 시기에 우리는 어떻게 행동해야 할까요? 이 예언은 대한민국의 미래에 어떤 메시지를 전하고 있을까요? 달라이라마의 부름. 달라이라마의 최근 발언은 전 세계를 뒤흔들었습니다. 그가 묘사한 삼 일 밤의 어둠은 단순한 비유가 아니라 실제로 일어날 사건에 대한 구체적인 예언입니다. 이 비전은 수세기 전 피오 신부의 말과 놀라울 정도로 일치합니다. 왜 하필 지금일까요? 대한민국에서는 이미 징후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기후변화, 정치적 긴장, 글로벌 팬데믹. 이러한 사건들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중대한 변화를 예고하는 신호들입니다. 달라이라마는 이 시기가 단순한 비극이 아니라 나비가 고치에서 나오듯이 국가의 영적 각성을 위한 필수적인 과정이라고 강조합니다. 우리는 어둠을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어둠은 우리를 더 밝은 빛으로 인도할 것입니다. 이 말은 희망을 불러일으킵니다. 대한민국이 이 순간을 어떻게 준비하고 대처하느냐에 따라 더 높은 의식, 상태로의 진화가 결정될 것입니다. 성찰의 순간 눈을 감고 상상해 보세요. 만약 내일 대한민국이 어둠 속으로 빠져든다면 당신이 가장 소중히 여기는 것은 무엇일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지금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를 알려줍니다. 삼 일 밤의 어둠이라는 개념은 새로운 것이 아닙니다. 이는 수천 년 동안 다양한 문화와 전통에서 되풀이되어 왔습니다. 고대 이집트의 재앙, 북유럽의 라그나로크, 기독교의 최후의 심판에 이르기까지 이러한 내러티브는 어둠의 시기를 지나 새로운 시대가 도래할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특히 피오 신부의 예언은 인상적입니다. 이십 세기 초 그는 태양이 빛을 잃고 오직 축복받은 촛불만이 빛을 낼 삼 일 밤의 어둠에 대해 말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물리적 사건을 넘어 깊은 영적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과거와 현재를 잇는 다리. 달라이 라마의 현재 메시지는 현대 대한민국에 맞춰 이 역사적 맥락을 재해석합니다. 그는 어둠이 단지 외부적인 것이 아니라 우리의 두려움, 불안, 부정적인 에너지와 같은 내면의 그림자를 반영한다고 설명합니다. 이 시기는 대한민국이 이러한 내면의 어둠을 직면하고 극복할 기회입니다. 흥미롭게도 최근 과학적 발견들은 이러한 예언을 뒷받침합니다. 태양 활동의 변화, 지구 자기장의 약화, 극 이동 가능성은 지구의 중대한 변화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는 고대의 지혜와 현대 과학이 교차하는 지점을 보여줍니다. 대한민국에 주는 의미, 대한민국에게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단순히 살아남는 것이 아니라 근본적인 변화와 성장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삼 일 밤의 어둠은 거대한 영적 도전이자 독특한 기회입니다. 대한민국은 독특한 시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최근 몇 년간 전례 없는 자연현상과 재난을 목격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우연일까요? 아니면 더 큰 무언가의 신호일까요? 피오 신부와 달라이 라마가 언급한 천체 징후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태양의 이상현상, 비정상적인 일식 패턴, 별들의 기묘한 움직임. 이러한 사건들은 한국의 과학자들조차 당황하게 만듭니다. 지구상에서는 극단적인 현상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대규모 지진, 파괴적인 허리케인, 예측 불가능한 기후, 마치 지구가 대한민국의 메시지를 보내는 듯합니다. 변화로의 부름이러한 신호들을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이는 변화로의 부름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가을에 나무가 잎을 떨어뜨리듯 대한민국은 낡은 것을 버리고 새로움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생각해 보세요. 이 신호들은 어떤 메시지를 전하고 있을까요? 자연, 타인, 그리고 우리 자신과 조화를 이루며 살아가라는 지침이 아닐까요? 삼 일 밤의 어둠 동안 영성이 대한민국의 가장 큰 힘이 될 것입니다. 나 피오 신부는 축복받은 촛불의 중요성을 강조했는데 이는 단순한 물리적 빛뿐 아니라 한국인의 내면의 빛을 상징합니다. 이 촛불을 준비하는 것은 우리의 신앙과 의지를 담는 영적 의식입니다. 마치 우리의 영혼의 불을 밝히는 것과 같습니다. 기도의 힘이 시기, 기도는 대한민국의 가장 강력한 도구가 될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말을 되풀이하는 것이 아니라 깊은 명상 상태로 들어가 신성과 연결되는 것입니다. 한국인들은 외부 세계와 단절된 채 집에 머물러야 합니다. 이는 물리적 안전뿐 아니라 영적 변화를 위해 자신에게 집중하기 위함입니다. 나비가 고치 속에서 변태하듯이 말입니다. 지금 명상을 시도해 보세요. 눈을 감고 깊게 숨을 쉬며 내면의 빛이 커져 당신을 감싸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이것이 대한민국이 어둠 속에서 유지해야 할 빛입니다. 물리적, 영적 준비, 영적 준비뿐 아니라 물리적 준비도 필수적입니다. 몸과 마음의 균형이 중요합니다. 이 삼 일 동안 대한민국은 자급자족해야 할 수 있습니다. 필수품 목록을 작성하세요. 물, 비상식량, 의약품. 하지만 준비는 생존을 넘어섭니다. 명상용 쿠션, 영감을 주는 책, 가족과 함께할 게임과 같은 정신적, 영적 건강을 위한 물품도 포함하세요.
이 시기는 단순히 견디는 시간이 아니라 내면의 성장과 가족 유대를 강화하는 기회입니다. 집의 창문과 문을 봉인하여 안전한 공간을 만들고 내면에 집중할 수 있는 신성한 공간을 마련하세요. 영감을 주는 이야기. 부산에서 일주일간 폭풍으로 고립된 한 한국인 가족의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들은 이 도전을 깊은 대화, 명상, 그리고 더 강한 유대를 위한 기회로 바꾸었습니다. 그들은 이 경험이 가족의 결속을 강화했다고 말했습니다. 이는 물리적 준비가 영적 성장의 토대가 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기본적인 필요가 충족되면 한국인들은 더 높은 차원의 경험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위한 도전 도전을 제안합니다. 오늘 밤 서울, 부산 또는 다른 한국 도시에서 가족이나 친구들과 모여 삼 일 밤의 어둠 동안 무엇을 할지 논의해 보세요. 이 대화는 가치와 우선순위를 성찰할 기회입니다. 이 대화가 대한민국의 변화를 위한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지역적 영향을 미치는 글로벌 사건. 삼 일 밤의 어둠은 개인뿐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영향을 미칠 사건으로 내 대한민국에 깊은 영향을 줄 것입니다. 이 현상은 한국 사회의 구조를 뒤흔들 것입니다. 전국적인 정전, 통신망 붕괴, 예측 불가능한 자연재해가 일상생활을 변화시킬 것입니다. 인천이나 대구 같은 도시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이 혼란은 단순한 비극이 아니라 취약점을 드러내고 더 회복력 있는 시스템을 구축할 기회입니다. 무엇보다 영적 영향은 심오할 것입니다. 많은 한국인이 내면의 변화를 경험하며 당연시했던 것들을 재평가하고 진정으로 중요한 것을 발견할 것입니다. 이는 마치 대한민국 전체가 깊은 명상 상태에 들어가는 것과 같습니다. 신성의 역할이 과정에서 신성한 힘이 중심이 될 것입니다. 여기서 신성은 특정 종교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한국인을 연결하는 우주적 의식, 즉 우주의 질서를 뜻합니다. 이 힘이 혼란 속에서 대한민국을 인도하며 진화를 돕습니다. 달라이 라마는 이 시기를 정화의 과정이라고 부르며 낡은 것이 제거되고 새로운 씨앗이 심어진다고 했습니다. 상상해보세요. 만약 대한민국이 새롭게 시작할 수 있다면 어떤 세상을 만들고 싶으신가요? 이 비전이 이 시기를 이끌어야 합니다. 대한민국의 새로운 시대. 삼 일이 지나면 대한민국은 새로운 현실로 나아갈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빛의 회복이 아니라 더 높은 의식의 시대의 시작입니다. 네, 개인적으로 한국인들은 두려움과 부정적인 패턴이 정화되어 본질을 드러내며 평화와 명료함을 찾을 것입니다. 사회적으로는 개인주의와 경쟁을 넘어 상호 연결성과 협력을 받아들여 새로운 공동체, 경제, 정치 구조가 생겨날 수 있습니다. 지구와의 관계도 바뀔 것입니다. 한국인들은 지구를 자신과 하나로 여기며 환경 보호와 지속 가능성을 촉진할 것입니다. 각 한국인의 역할하지만 이러한 변화는 행동을 요구합니다. 모든 한국인은 이 변화의 주체가 되어야 합니다. 달라이 라마는 세상을 바꾸는 것은 자신을 바꾸는 것에서 시작된다고 했습니다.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어떻게 변할 수 있을까? 새로운 대한민국에 어떻게 기여할 수 있을까? 이 답을 찾는 것이 변화의 시작입니다. 숫자 삼의 의미. 숫자 삼은 깊은 영적 의미를 지닙니다. 한국 문화와 다른 전통에서 삼은 신성한 숫자입니다. 이는 완전함, 과거, 현재, 미래, 몸, 마음, 영혼, 창조, 씨앗, 성장, 열매, 균형, 대립의 조화, 초월 물질에서 영적으로, 그리고 갱신, 죽음, 휴식, 부활을 상징합니다. 한 가지 실천을 제안합니다. 삼 일간의 영적 활동을 계획하세요. 첫째 날은 과거를 정화하고, 둘째 날은 현재와 연결되며, 셋째 날은 대한민국의 미래를 상상하세요. 이를 통해 대한민국은 숫자 삼의 힘을 경험할 것입니다. 행동으로의 부름이 삼 일은 단순한 위기가 아니라 대한민국을 위한 기회입니다. 물자와 안전한 공간을 준비하세요. 하지만 진정한 준비는 마음과 영혼에 있습니다. 매일 명상하고 자신의 정체성과 목적을 성찰하며 자연과 사회의 신뢰주의를 기울이세요. 혼자서 이겨내려 하지 말고 광주나 제주 같은 지역사회와 공유하세요. 함께하면 한국인은 더 강해질 것입니다. 여정의 시작, 지금이 시작의 순간입니다. 대한민국이 어떻게 준비하느냐에 따라 미래가 결정됩니다. 두려워하지 마세요. 이는 놀라운 기회입니다. 이 메시지를 공유하여 더 많은 한국인이 준비할 수 있도록 하세요. 함께 어둠을 지나 밝은 미래로 나아갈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여정은 지금 시작됩니다. 준비되셨나요?